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동원입니다. 아우디의 경우는 기술을 통한 진보라고 하는 슬로건을 가장 잘 지키는 브랜드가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자동차에 있어서의 진보라는 것은 인간의 라이프 스타일을 얼마큼 반영하는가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사세요. <laughs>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지금 가장 관심 있는 게 뭘까요? 아마 전기차일 거예요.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전기차는 나중에도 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내연기관차를 탈 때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했는데 내 마음을 좀 흔드는 차가 나타났어. 꽂혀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데, 아마도 이트론 GT를 설명할 때 가장 먼저 오는 단어는 전기차라는 걸 거예요. 하지만 후보군에 오르는 차들이 많이 있겠죠? 고급 전기차를 산다고 할 때 라이벌이 뭐가 있을까?
테슬라?
정답이야. 정답인데 좀 꺼져줘. 이 차와 비교할 수 있는 테슬라가 뭐가 있죠? 모델 S가 있겠지. 모델 S는 이미 나온 지 10년 됐어요. 자동차라는 건 기본적으로 5년에서 7년 사이에 모델 체인지가 되죠. 그 차와 이 차를 비교하는 건 BMW 아직 없어요. 고급차 세그먼트에는 아직 전기차를 투입하고 있지 않아요. 메르세데스 벤츠 아직 없어. 그렇다면 딱 하나 남아. 공교롭게도 최근에 국내에 수입된 포르쉐 타이칸이에요. 나는 솔직하게 말하지만 포르쉐는 나의 종교야. 나 여기 문신 새길라 그러거든, 포르쉐라고. 근데 둘 중에 뭘 살 거냐 그러면 난 이거 살 거야. 디자인적으로는 이 차가 더 맞다고 봐요. 그런데 생김새만 다르냐? 아니야. 플랫폼이 같다고 하지만 공유하는 부품은 40%밖에 안 돼요. 나머지 60%가 다르다는 건 그 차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름에도 좀 힌트가 있다. 이트론이라는 건 아우디의 전기차를 뜻하는 네이밍이죠. 근데 그 뒤에 붙은 GT가 뭐지? 그란 투리스모. 장거리를 빠르게 달리는 게 그란 투리스모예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타이칸보다 좀 멀리 가. 이 차로는 기본적으로 400km 이상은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 실내에 앉았을 때의 감각은 착자 위치로 보나 차체의 흐름으로 보나 스포츠카의 착자 감각이야. 어딘가 깊게 파묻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트론 GT 530마력, RS 이트론 GT는 646마력. 무슨 얘기냐? 그냥 이트론 GT 사면 된다. 530마력으로도 충분히 빨라요. 그런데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RS 이트론 GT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RS 이트론 GT답게 이 차에는 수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 알칸타라로 쌓여진 스티어링 휠, 그리고 D컷 핸들. 이거 누가 제일 먼저 넣었지 자동차에? 아우디야. 아우디가 넣고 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많은 D컷 handlebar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카본을 사용한 이 실내.
카본 넣으면 좀 촌스러워 보이거나 싸구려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 무광의 이 카본, 그리고 글로시한 스크린, 이트론 글씨 써있는 이 조형 같은 거, 이 만듦새 봐라. 요즘은 인테리어가 정말 모든 차들이 좋아졌어. 그 움직임을 가장 먼저 만든 게 뭐였을까? 명확하게 얘기하지만 아우디예요. 아우디가 실내 인테리어를 마치 자동차가 아니라 부티크 호텔처럼 만들기 시작하면서 다른 브랜드들이 영감을 얻고 자극을 받으면서 모든 차들의 인테리어 수준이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냥 외우세요. 인테리어의 혁명은 아우디가 선도했다. 자동차 인테리어의 끝은 어디다? 아우디다. 그리고 하차감 중요하잖아. 아름다운 차를 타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 근데 이 엉덩이는 익숙해지지 않는 아름다움이라고 봐. 그냥 아름답기 때문에 존재 가치가 있는 경우도 있어. 누군가 만약에 이 차의 구입을 고려한다 그러면 아마도 디자인 때문이 아닐까. 아우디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뭐지? 디자인이야. 1930년대에도 아우디라는 이름은 존재했지만 아우디가 새롭게 우리 곁으로 다가온 건 1980년대예요. 전 세계 사나이들을 막 가슴을 뛰게 했던 시대. 막 지금 갱년기 아재들 피 끓고 있거든. 그 패스트백 디자인으로 최첨단을 한번 걷다가 90년대에 들어서서는 다시 한번 디자인의 패러다임을 바꿨죠. 그러다가 2000년대로 들어오면서 주간 주행 등 디자인으로 그냥 다 죽여버리기 시작한 게 2000년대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최근에 아우디 디자인 왜 이러지 이런 얘기 사실 나오긴 했거든. 근데 그거 한번 뒤집은 게 이 차야. 엉덩이 보라니까. 이트론이라는 이름이 언제쯤 나왔을까? 대충 생각해보자.
4, 5년 전?
4, 5년 전, 2, 3년 전, 2009년도에 처음 나왔어.
2년 전, 3년 전. 10년도 더 됐네요.
테슬라보다 빨라. 그 이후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든지 다른 차에 계속 쓰이다가 작년에 우리가 박스까남에서도 보여드렸던 이트론 꽈트로를 통해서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이트론이라는 이름이 좀 익숙해졌을 거예요. 엔드게임에서 토니 스타크가 타고 나오잖아.
그게 이 차예요?
그게 이 차야. 지금 소름 돋았지? 이트론이라는 이름은 아우디가 전기차야말로 자동차의 미래다라는 계획을 세운 다음부터 쓰기 시작한 이름이에요. 지금부터는 중요한 얘기예요. 왜 아우디는 2009년도에 전기차에 대한 비전을 만들어 놓고 내놓지 않았을까? 오랫동안 자동차를 만들어 온 자동차 회사들의 입장에서는 단 하나의 의문점도 없을 때까지 연구를 하지 않고 내놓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전기자동차라는 것을 내연기관 수준의 안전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필요했던 거야. 그 결과 우리에게 익숙한 운전 감각과 안락함을 허용하게 됐던 거예요. 내연기관 자동차가 지난 100년 동안 해온 것은 어떤 게 사람에게 가장 편할까요? 내연기관 자동차의 편안함을 익숙한 사람들이 전기차라는 새로운 물건이 훨씬 더 좋다고 판단한다고? 난 아니라고 봐. 그건 특별함이지 궁극의 완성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익숙한 운전이라고 하니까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운전 이야기하냐, 자율주행의 시대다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 내가 지금 미치겠는 게 사실 자율주행이야. 테슬라들이랑 얘기할 때 미칠 것 같아. 제가 테슬라란 이야기를 했지만 테슬라 오너들과 싸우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자율주행은 테슬라의 특징이 아니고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율주행을 아무것도 안 해봤는데 테슬라가 최고다라고 믿는 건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아우디가 자율주행을 언제 했느냐? 2010년이에요. 미국에 있는 파이크스 피크라는 유명한 hill climb 레이싱 대회에 나왔어. 자율주행차 autonomous driving car를 가지고 나와서 완주를 했어. 그리고 베를린에 가면 최신 아우디의 LTE 통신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차들은 신호등과 통신을 해요. 자율주행은 차 대 차가 통신하고 차와 신호등이 통신하지 않으면 완벽한 자율주행은 불가능하거든. 근데 얘는 하고 있다는 거. 그 이후로도 아우디는 자율주행에 관한 데이터를 계속 쌓기 시작했어. 우리가 운전대에서 손을 놓고 잠을 자도 되는 시대는 사실 아직 오려면 좀 멀었어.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가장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곳은 누구냐? 아우디인 건 명백해요. 자동차라는 건 정말 생각해야 될 게 많아. 그래서 아우디가 전기차 시장에 들어온 건 늦은 게 아니라 신중했던 거야. 그리고 그 신중함의 증거는 어디에 있느냐? 이 앞부분에 다 몰려 있어. 이 동그란 건 레이더야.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은 라이다예요. 그 옆에 있는 애 나이트 비전. 아마도 어떤 브랜드는 그 센서 필요 없다라고 하는 데가 있을 거야. 핑계야. 모든 센서가 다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왜 갑자기 이 차 앞에 앉았느냐. 이 영상은 자동차 디자인팀에서 좀 보셨으면 좋겠다. 지금 요거 보이지요? 굴곡. 니네 이거 하려고 그랬던 거지? 이거야. 이 미세한 굴곡, 아우디의 차체 옆면에서 볼 수 있는 토네이도 라인에서 볼 수 있어요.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아우디의 차체 옆면은 완벽하게 꺾여 있어. 그 선 하나로 차체의 명암이 달라지고 색깔 톤이 완전히 달라져. 실제로 자동차 표면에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는 아우디의 경우는 프레스를 7번, 8번에 나눠서 찍어야 돼. 프레스를 2번 하느냐 8번 하느냐는 돈과 관련된 문제예요. 그런데 디자이너의 표현력을 완벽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돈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지. 마치 주얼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굴곡이야. 은은한데 확실히 꺾여 있잖아. 이거야. 그래서 이건 좀 실제로 와서 봤으면 좋겠어. 사진으로 표현이 안 돼요. 정리하자면 이 앞부분은 디자인의 완성도를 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면서 자율주행이라는 게 어디까지 왔고 어디로 갈 것인가를 보여주는 곳이다. 가장 진보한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총평 가겠습니다.
지금 이 뒷모습만 보고도 그냥 사는 사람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설명이 필요하다면 지금 가장 새로운 전기차 고급 세단을 찾는다면 사실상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어요. 포르쉐 타이칸이냐 아우디의 이트론 GT냐. 두 차는 형제 차이면서도 많은 다른 특성들을 가지고 있죠. 각자의 개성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전기차는 마음을 열고 봐야 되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기차 여명기에 살고 있어요. 이제부터가 시작이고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전기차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타보지도 않았는데 생긴 고정관념으로 차를 판단하지 마시고 더 많은 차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사람 포함해서 딱 봤을 때 가장 잘 판단한 사람이 누구야? 나 아니야? 나야, 나. 명확하게 내가 얘기해 줄게. 이거보다 빠른 거 필요 없어. 너 못 타. 빈혈 생겨. 이거 사.